혹시 요즘 들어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아 난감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 분명히 어제도 본 사람인데 이름이 뭐더라?
하면서 괜히 머쓱하게 웃어 넘기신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또 방에 들어가서 뭘 하려고 했는데 막상 들어가서는 까먹고 멀뚱멀뚱 서 있다가
내가 뭐 하러 들어왔더라?
하고 한참 고민하신 적도 많으시죠. 사실 저도 약국에서 일할 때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들었던 고민이 바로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예를 들어 82세 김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어르신은 건망증 때문에 부인과 자주 다투셨던 분이셨어요. 약국에 오실 때마다 부인이 옆에서 한숨을 쉬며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약사님, 이 양반은 약 봉투도 자꾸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고 아침에 약 먹었는지도 모른다니까요. 저도 속 터져 죽겠어요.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데 뇌를 젊게 만드는 비법을 슬쩍 알려드렸죠. 몇 달이 지나 다시 오셨을 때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르신 얼굴이 환하게 밝아져 있었거든요. 제가 반갑게 인사를 드리니 어르신이 먼저 이렇게 말하셨어요.
약사님, 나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요. 오히려 예전보다 더 또렷해졌다고 할까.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예전에는 말 중간에 단어가 안 떠올라서 머뭇거리곤 했는데 요즘은 술술 나오네. 집사람도 이제는 덜 답답하다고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년 동안 약국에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보면서 지금은 인지건강 상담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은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 효과를 확인했던 치매를 막고 90세에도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는 세 가지 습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번 눌러주시면 어떨까요? 앞으로도 제가 전해드리는 실속 있는 건강 비밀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제 이야기가 그냥 책에서 읽은 이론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직접 실천해서 눈에 띄게 변한 사례들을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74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어느 날 동창 모임에 나가셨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이름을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불러내셨습니다. 순간 모임이 술렁였죠. 아니, 순자야. 너 대체 어떻게 된 거냐? 나도 자꾸 헷갈려서 겨우 기억하는데 넌 어떻게 그렇게 다 기억해내니? 하며 친구들이 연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때 할머니가 제게 해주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약사님, 사실 나도 나이 들면 다 잊을 줄 알았어. 그런데 약사님이 알려준 비법을 꾸준히 실천하니 머리가 전보다 더 맑아진 것 같아. 덕분에 모임에 나가도 기죽지 않고 즐겁게 웃고 떠들 수 있지.
그때 저는 느꼈습니다. 기억력은 단순히 나이에 달린 게 아니라는 사실을요. 생활 속에서 무엇을 하느냐, 그것이 진짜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요. 치매를 막고 기억력을 지키는 길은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누구나 일상에서 따라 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이었지요. 그리고 이 습관들이 모여서 70세에도 80세에도 심지어 90세에도 젊은 뇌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도대체 뇌는 왜 나이를 먹으면서 자꾸 깜빡깜빡하는 걸까요? 사실 우리 몸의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뇌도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를 겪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조금만 알면, 아, 그래서 내가 요즘 자꾸 잊는구나 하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리 뇌세포는 20살 무렵에 가장 활발합니다. 그런데 20대 후반부터 아주 조금씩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의 잎사귀가 하나둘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기억력이 확 나빠지는 건 아닙니다. 뇌세포가 줄어드는 속도는 사람마다 다르고 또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뇌는 정원과 같다. 정원의 꽃과 나무가 잘 자라려면 물도 주고 햇빛도 받아야 하고 잡초도 뽑아줘야 하지요. 그런데 정원을 돌보지 않으면 어때요? 금세 잡초가 무성해지고 꽃은 시들어버립니다. 뇌도 똑같습니다. 꾸준히 돌봐주지 않으면 기능이 빨리 떨어지지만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훨씬 오래 싱싱하게 유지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80대가 되면 뇌의 전체 크기가 평균적으로 15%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도 이제 나이 먹었으니 당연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지 하고 체념하시곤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똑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들은 여전히 또렷하게 대화하고 새로운 걸 배우며 활기차게 사신다는 거예요. 제가 만난 82세 김철수 어르신도 처음에는 건망증이 심하셔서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작은 습관을 바꾸신 뒤로 기억력이 오히려 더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죠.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뇌가 가진 힘 덕분입니다.
우리 뇌에는 해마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기억을 담당하는 창고 같은 곳이지요. 예전에는 나이가 들면 해마가 약해지고 끝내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과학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생활 습관에 따라 해마의 기능을 유지하거나 심지어 새롭게 세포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뇌도 운동을 시키고 잘 돌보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김 선생, 그럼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뇌를 젊게 만들 수 있는 건가요? 그냥 좋은 약을 먹으면 되는 겁니까? 저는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약도 도움이 될 때가 있지요. 하지만 진짜 차이는 생활 속 습관에서 생깁니다. 약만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몸이 약해질 때 그냥 약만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식습관도 신경 쓰지 않으면 효과가 오래가지 않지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것, 움직이는 것, 배우는 것, 이 세 가지가 다 어우러져야 비로소 뇌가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강조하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나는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늦었어 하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뇌를 더 빨리 늙게 만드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시작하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70세든 80세든 심지어 90세라도 지금부터 새롭게 뇌를 자극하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은 요즘 뇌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그냥 하루 종일 TV만 보며 시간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꾸준히 걸으시거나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시나요? 아마 각자 대답이 다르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뇌가 왜 나이를 먹는지, 그리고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는 제가 직접 확인했던 생활 속 첫 번째 습관, 뇌에 영양을 채워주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뇌가 나이를 먹는 과정을 막기 위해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무엇일까요? 바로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사실은 뇌세포의 연료가 되고 기억력을 지켜주는 중요한 비밀이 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종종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김 선생, 머리에 좋은 약만 챙겨 먹으면 되지 않나요? 요즘은 기억력 영양제도 많다던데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 밥상 위에서 어떤 음식을 챙기느냐예요. 뇌는 약보다 음식에서 더 큰 힘을 얻습니다. 뇌 건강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오메가3. 둘째, 신경을 연결하는 데 꼭 필요한 비타민 B군. 그리고 마지막으로 뇌세포의 녹을 막아주는 항산화 식품이지요. 예를 들어볼까요? 오메가3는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고등어나 꽁치, 연어 같은 생선들이죠. 이 성분이 뇌세포 사이를 연결해주면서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비타민 B군은 곡류나 채소, 그리고 달걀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부족하면 뇌에서 신호가 잘 전달되지 않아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항산화 식품은 여러분께 익숙한 블루베리, 호두, 녹황색 채소들이 대표적입니다. 이것들이 뇌세포를 공격하는 나쁜 활성산소를 막아줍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매일 견과류 한 줌과 등푸른 생선 한 토막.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챙겨도 뇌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76세 최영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에 뵀을 때는 손주 이름도 자주 헷갈리신다고 속상해하셨습니다. 선생님, 손주들이 놀려요. 할머니 또 이름 잊어버렸다고요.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던 할머니가 제 권유로 식습관을 조금 바꾸셨습니다. 하루에 한 줌의 호두와 아몬드를 챙겨 드시고 일주일에 3번은 꼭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을 드시도록 한 거죠. 처음엔 귀찮아 하시면서도 손주를 위해 한번 해보겠다 하셨습니다. 6개월 뒤 다시 뵌 할머니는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손주가 써놓은 일기를 제가 직접 읽어줘요. 예전 같으면 글씨도 흐릿하게 느껴지고 머릿속에 잘 안 들어왔는데 지금은 술술 읽히고 기억도 오래 남아요. 그때 할머니 얼굴에 번지던 미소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음식 하나가 삶의 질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저도 다시 한번 실감했지요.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양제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영양제에만 의존하시는데 뇌는 음식에서 오는 신선한 영양소와 생활습관이 함께 어우러질 때 가장 크게 반응합니다.
한 번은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김 선생, 나이 들어서 이제 시작해도 효과가 있나요? 이미 늦은 건 아닐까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절대 늦지 않습니다. 뇌는 언제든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밥상에 한번 변화를 줘보시면 어떨까요? 생선 한 토막, 견과류 한 줌, 그리고 신선한 채소들. 그렇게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의 뇌는 이미 젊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뇌는 단순히 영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뇌의 피를 잘 돌게 하고 새로운 세포가 태어나도록 도와주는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지요. 그런데 단순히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 꼭 덧붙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걷는 게 곧 뇌 운동이다. 얼핏 들으면 그냥 건강을 위한 일반적인 조언 같지만 사실 이 말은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고 그 덕분에 뇌세포가 신선한 산소와 영양을 더 많이 공급받게 됩니다. 결국 걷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뇌를 깨우는 자극이 되는 거죠. 제가 상담을 할 때마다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두뇌 영양제입니다. 특히 걷기는 뇌에 가장 친근한 운동이에요. 이와 관련해 제가 잊을 수 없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79세 김동수 어르신입니다. 처음 찾아오셨을 때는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게 느껴진다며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김 선생, 나 요즘 자꾸 말이 끊겨요. 하려던 얘기가 목까지 올라오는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혹시 나 치매 시작된 건 아닐까요? 이렇게 두려움을 드러내시던 어르신께 저는 매일 아침 30분 걷기를 권했습니다. 단순히 산책하듯 걷는 게 아니라 조금 빠른 속도로 파워워킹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지요. 처음엔 힘들어하시면서도 한번 해보지 뭐 하며 시작하셨습니다. 3개월쯤 지나 다시 뵀을 때 어르신은 얼굴이 훨씬 밝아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신기한 게 말이야. 내가 요즘은 대화하다가도 말이 막힘이 없어. 예전에는 치매 검사 점수도 애매하게 나왔는데 이번엔 오히려 점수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운동이 이렇게 머리에 좋은 줄 몰랐어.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그 뒤로도 어르신은 2년 넘게 파워워킹을 꾸준히 이어가셨는데 매년 치매 검사를 할 때마다 점수가 오히려 좋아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걷기가 그렇게 대단한가? 그냥 다리 운동 아니야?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을 하면 뇌 속의 해마라는 부위에서 새로운 신경세포가 자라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운동을 하면 뇌세포가 다시 태어난다는 겁니다. 특히 걷기는 무릎과 허리에 무리도 덜 가면서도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걸어야 할까요? 많은 연구에서 최소한 하루 30분, 일주일에 5번 이상 걷기를 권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을 채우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습관입니다. 오늘은 10분밖에 못 걸으셨다면 내일은 15분, 모레는 20분, 이렇게 천천히 늘려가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집 안에서 가볍게 움직여도 되나요? 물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뇌를 확실히 깨우려면 조금은 숨이 차고 심장이 뛰는 정도의 속도로 걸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혈류가 확 늘어나면서 뇌가 활짝 깨어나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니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단순한 걷기만으로도 뇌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그냥 걷기만으로는 아쉽습니다. 뇌를 제대로 자극하려면 반드시 이것을 곁들여야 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마 들으시면 고개를 끄덕이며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뇌에 영향을 주는 음식, 그리고 뇌를 깨우는 걷기 운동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뇌를 새롭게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야말로 기억력을 오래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루 종일 TV를 보니까 머리 쓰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단순한 TV 시청은 뇌에 거의 자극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TV는 우리가 생각하거나 문제를 풀 필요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냥 가만히 앉아 받아들이기만 하는 활동은 뇌세포를 거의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건 이겁니다. 뇌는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가장 활발하게 반응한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쓰고 음악을 듣는 것보다 직접 악기를 연주해 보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게 훨씬 강력한 뇌자극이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90세 박정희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85세가 되던 해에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손가락도 잘 안 움직이고 악보 보는 것도 너무 어려워서 여러 번 포기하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내 나이에 무슨 피아노냐, 다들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자꾸 배우고 싶더라고요. 할머니는 하루에 10분씩 손주가 쓰다 남은 작은 전자피아노 앞에 앉아 꾸준히 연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5년 뒤 손주의 결혼식 날 할머니는 피아노 앞에 앉아 축가를 직접 연주하셨습니다. 온 가족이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쳤지요. 그 자리에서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지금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나는 치매 대신 꿈을 얻었어. 이 나이에 이렇게 설렐 줄은 몰랐지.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인 말인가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사실 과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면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자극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피아노를 연주할 때는 눈으로 악보를 보고 손가락으로 건반을 누르고 귀로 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여러 감각을 동시에 쓰면 뇌 속 신경회로가 새롭게 연결되면서 뇌세포가 더 강해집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이제는 늦었다라는 생각이 오히려 뇌를 빨리 늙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과 도전적인 태도를 가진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 감퇴 속도가 훨씬 늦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자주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 새로 배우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일이 있는데 미뤄두신 건 없으신가요? 그러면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대답하시지요. 나도 배워보고 싶기는 한데 이제 너무 늦었지 않나 싶어서요. 그럴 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늦은 순간은 없습니다. 시작하는 순간이 가장 젊은 순간이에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작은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림을 그려도 좋고 새로운 악기를 배워도 좋고 그동안 미뤄둔 글쓰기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잘하려는 게 아니라 뇌를 새롭게 자극하는 과정 자체입니다. 그 과정이 바로 기억력을 지키는 최고의 약이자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 가지 습관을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첫 번째는 뇌에 영양을 채우는 식습관이었습니다. 매일 견과류 한 줌, 등푸른 생선 한 토막, 신선한 채소. 작은 실천이지만 꾸준히 하면 기억력이 달라진다는 사실, 실제 사례에서 확인하셨지요. 두 번째는 뇌를 깨우는 운동, 바로 걷기였습니다. 하루 30분의 파워워킹이 뇌혈류를 늘리고 새로운 신경세포를 태어나게 한다는 놀라운 과학적 사실, 김동수 어르신의 경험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뇌를 새롭게 자극하는 활동이었지요. 90세에도 피아노를 배우고 무대에 섰던 박정희 할머니처럼 새로운 도전이 뇌에 활기를 불어넣고 인생에 다시금 설렘을 선물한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먹고, 걷고, 배우는 것. 참 단순하지요. 그런데 단순하기 때문에 더 강력합니다. 세 가지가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어주며 시너지를 냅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 뇌가 건강해지고 운동을 하면 뇌로 영양이 더 잘 전달되며 새로운 학습은 튼튼해진 뇌를 더 활발하게 움직여줍니다. 제가 지난 20년간 어르신들을 만나며 느낀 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지킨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라는 겁니다. 바로 눈빛이 또렷하다는 것. 80세, 90세에도 대화를 하면 마치 50대처럼 생기 있고 생각이 빠르고 무엇보다 삶에 대한 의욕이 가득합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혹시라도 나는 이제 늦었어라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떠올려 주시기 바랍니다. 늦은 순간은 없습니다. 시작하는 순간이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저는 오늘도 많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김 선생, 예전엔 버스 노선도 잘 기억 못했는데 요즘은 손주랑 같이 지하철 노선 맞히기 놀이도 해요. 손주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데 머리가 상쾌해지는 기분이에요. 이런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뇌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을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내일 아침에는 10분이라도 걸어보시고 점심 식탁에는 작은 생선 한 토막을 올려보시고 저녁에는 책 한 장이라도 읽거나 손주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어느새 아직도 이렇게 또렷하세요라는 말을 듣게 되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두뇌 자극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혹은 새로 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되고 또 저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드린 내용은 의학적 사실과 연구를 바탕으로 한 생활 습관 팁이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 치료 중이시거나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신 분들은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함께 이렇게 다짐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아직 젊은 뇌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낼 수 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